반갑습니다. 오늘은 칭찬에서 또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김도현 칭찬 시인께서 칭찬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칭찬, 세상에서 가장 편하고 가장 쉽고 가장 효과 빠른 피로회복제는 칭찬입니다. 칭찬하는 그대가 대한민국의 피로회복제입니다. 네, 지친 현대인, 특별히 이번 대통령 선거로 인해서 국민들의 마음들, 나눠진 마음들, 또 후보자들, 또 당선인 다 지쳐 있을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서로 칭찬하는 문화 꼭 필요한 때죠. 정말 세상에서 가장 편하고 가장 쉽고 가장 효과 빠른 피로회복제 칭찬을 마음껏 주변 사람에게 선물해 보십시오. 그러는 바로 여러분이 대한민국의 피로회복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은 다시 힘을 내서 미래로 향하여 전진하는 것입니다. 정치인들은 협치를 하고 경제인들은 더 많은 것들을 어떻게 하면 수출하고 또 국내의 국민들의 마음을 사서 좋은 상품으로 내놓을 것인가 고민되지 않겠습니까? 해결해야죠. 정말 가르치는 사람들은 바른 교육, 인성이 겸비된 단순히 지식만이 아니라 바른 인간상을 보여주고 바른 인간관계를 보여주고 사람됨이 먼저 되는 그런 교육이 필요합니다. 또한 메타버스, 이천이십이 년에 정말 핫한 키워드 아닙니까? 이 메타버스를 공부하고 가상현실 속에서도 또 다른 꿈을 펼쳐가는 젊은이뿐만 아니라 시니어들도 새로운 세계를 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박카스와 같은, 아니 박카스보다 훨씬 시원하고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칭찬으로 오늘도 많은 사람들에게 꿈을 심어주고 잠재력을 깨워주고 새 소망을, 희망을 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늘 응원합니다. 정말 칭찬이 대한민국의 답입니다. 칭찬이 대한민국의 피로회복제입니다. 그런 칭찬을 실천하는 당신이 진정한 대한민국의 국가대표요, 대한민국의 주인이 맞습니다. 어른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어른들도 칭찬이 필요합니다. 그들의 지난 살아온 삶을 이야기하며 훌륭한 일을 하셨다고 칭찬해 주십시오. 자녀를 잘 길러서 이 나라의 미래로 만들어준 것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갖고 그들을 칭찬하고, 젊은이들에게 용기를 잃지 않도록 꿈과 희망을 주는 그런 일들을 해나가고, 더 나아가서 우리 아주 어린 학생들에게 정말 미래의 대한민국의 꿈이요 전 세계의 꿈이 될 수 있도록 용기를 주는 칭찬 꼭 필요한 때입니다. 이 칭찬은 먼저 칭찬하는 자신이 가장 행복합니다. 또 그 칭찬을 듣는 사람이 변화되는 모습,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서 나는 또 행복합니다. 그래서 칭찬은 가장 먼저 내가 큰 수혜자요. 다음은 주변 사람들이겠죠. 가정에서 특별히 칭찬왕을 만들어 보십시오. 저희 가정은 우리 아이들이 셋인데 벌써 서른두 살, 스물아홉 살, 스물여섯 살이 되었네요. 이 아이들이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시절부터 칭찬운동을 본격적으로 했고, 그래서 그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칭찬왕이 되었습니다. 우리 다섯 가족 모두를 제가 칭찬왕으로 만들었죠. 특별한 방법이 있었습니다. 칭찬하는 사람에게는 스티커를 두 개 붙여주고, 칭찬받는 사람은 하나를 붙여줘서 결국 대단한 일을 하는 사람보다 칭찬을 많이 하는 사람이 사실은 더 세상을 바꾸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그 사람에게 두 배로 주었던 겁니다. 지금까지는 우리는 잘한 사람에게만 박수 쳐주고 잘한 사람에게만 상을 줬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그 잘한 사람이 더 잘할 수 있도록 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칭찬인데, 그 칭찬을 실천하는 사람이 더 사실은 귀합니다. 그래서 내가 큰 능력, 대단한 능력을 갖고 있지 않아도 내 주변을 관심 갖고 작은 관심부터 사람들을 칭찬하기 시작하면 바로 내가 가장 결국 능력자요, 세상을 변화시키는 진정한 리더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회사에서도 칭찬해 보십시오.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의 잠재력을 특별히 칭찬하십시오. 그래서 회사를 바꾸는 주인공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바로 천국이 되는, 정말 아침에 일어나면 회사 갈 생각을 하니까 가슴이 뛰는 천국 같은 회사로 만들어 보십시오. 미소로 인사하고 대화로 칭찬하는 직장, 회사, 정말 최고의 회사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칭찬하는 방법, 칭찬 박사가 되는 방법 꼭 배워야 됩니다. 그냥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제대로 배우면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수십 년, 수년 동안 해결하지 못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칭찬박사협회, 칭찬대학교는 바로 이런 일을 도와주는 역할들을 하게 됩니다. 언제나 칭찬교육이 필요하고 정말 회사의 조직 분위기를 확 바꾸기를 원하는 사람은 연락 주십시오. 공일공 팔칠팔이 칠구육이 칭찬대학교 총장 김기현 어, 직통 전화번호입니다. 언제든지 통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칭찬으로 행복한 저녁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칭찬대학교 총장 김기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